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또 난리가 났네요. 한동훈 뿔테안경 쓴 깡패다. 그리고 김의겸, 김의겸은 그냥 안경 쓴 양아치다. 오늘 하루 종일 이 얘기가 여의도 서섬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세상에 김의겸, 이 사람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을 해도 막말을 해도 왜 이렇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못 잡아 뭐 처먹어가지고 저지를 하는 겁니까? 이해가 안 가잖아요. 야, 오늘 김의겸이가 한 장관은 이번 사건으로 복수의 화신으로 등극을 했다. 이러면서 한동훈이는 뿔테 안경 쓴 깡패다. 막말을 합니다. 그 입 참 지저분하네요. 김의겸 입 냄새나네. 아니, 어제 그 mbc 압수수색 제가 그거를 이제 방송을 해드렸는데 mbc 기자가 다른 언론사에다가 한동훈 정보를 넘겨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발생한 문제를 가지고 김의겸이가 이렇게 물고 늘어집니다. 아니, 그 사안 자체가 그렇게 문제가 되냐? 근본적으로 의문이 간다. 이런 식으로 그냥 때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니면 말고식입니다. 그 저 국회의원의 그 불체포 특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냥 헛소리를 막 털어버려요. 그 나중에 아니면 그냥 말고. 이런 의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뒤지게 터지지, 국민들한테. 너는 배지 자격이 없어, 김의겸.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하느냐면 김의겸이가 사안이 무겁더라도 한 장관이 아닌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까? 이거 저 mbc 노조 위원장이 짓거렸던 말이 어제 그거 그대로 벗겨 카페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난장판을 만듭니다. 나는 김의겸 이런 분 입법부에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는데, 뭐라고 또 얘기하냐면 유출한 언론사와 기자가 미운 털이 박힌 엠비씨가 아니었으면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나는 의문을 제기하고 싶어요. 이렇게 짓거립니다. 털어. 그러면서 우리 윤 대통령님이 수사권을 가지고 보복을 하면 깡패지. 그게 검사냐? 반말이야. 어?
그러면서 이런 말을 대통령이 하지 않았느냐. 이게 전형적인 깡패 짓이라고 그렇게 말했다, 대통령이. 그러니까 한동훈이는 어? 깡패 아니냐. 검은 안경을 쓴 깡패. 이렇게 야, 좀 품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분은 이분 자체에서 품위라는 걸 찾아볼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 삼백 명 국회의원들 중에 가장 낮은 그런 느작없는 짓거리를 하는 참 못된 의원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너무 심했지. 오늘 뭐 장예찬 젊은 친구 그 에스엔에스 들어가 봤더니 아주 그냥 따끔하게 써놨대, 글을. 우리 국민 다수는 김의겸을 그냥 안경 쓴 양아치라고 생각을 한다. 정예찬 가짜뉴스 화신으로 등극한 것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다. 아니, 청와대 관사를 이용한 흑석동 투기, 이유 대사 발언 왜곡하고 청담동 술자리 등을 나열하면서 가짜뉴스 퍼뜨리는 것도 양아치스럽다. 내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장예찬 젊은 친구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칠곡 왜관이 고향이라더니 국회의원 더하겠다고 군산을, 군산을 기웃거리는 것도 참 양아치스럽다. 양아치의 사전적 정의는 품행이 천박하고 못된 짓을 일삼는 그런 사람이다. 아주 예, 장예찬 젊은 친구, 응? 그냥 저 김의겸 공격수로는 이겁니다. 그리고 저 이런 모든 것들이 김의겸을 위해서 만들어진 단어 같다. 국무의원을 흠집내고 그리고 또 안경 쓴 양아치 같은 사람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한테 뿔테안경 쓴 양, 저 깡패라고 짓거리는 것도 도대체 국민들은 이해가 안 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망언을 그냥 놔두면 그래도 되는 줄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는 눈이고 이에는 이다. 민주당 막, 막말 의원들의 못된 버릇, 나 장예찬이가 고쳐놓겠소. 이렇게 아주 얘기합니다. 어쨌든 뭐 장예찬 요즘 어 야당 저격수로는 잘하고 있다. 잘해. 어, 예찬아 너무너무 좋아. 열심히 해. 이렇게 격려하고 싶습니다. 에이, 오늘 말도 안 되는 김남국이 한 십칠 일인가 숨어 있다가 오늘 국회에 나왔더라고. 윤리위에 출석한다는 거야, 자기가. 야, 얘 정말 어떻게 이렇게 이재명스러워. 그 거액 가상 코인 이거 계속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난리가 났잖아. 이것 때문에. 젊은 친구들은 김남국 하면 이를 갈아요. 사람이 아니다. 국회 배지만 내려놔라. 이러고 있습니다. 십칠 일 만에 국회의 모습을 드러냈다는 얘기죠, 오늘. 와서 뭐라고 하냐면 얘가 어, 지 사무실 출근하면서 윤리심사 자문위원회에 출석할 예정이냐? 기자가 물어봐. 그러니까 네! 윤리특별위원회에서 결정한 절차에 따라 가지고 성실하게 소명을, 소명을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 본인이. 자진사퇴 여부를 물어봐요. 기자가. 답을 안 해요. 자진사퇴 하실 겁니까? 장난치냐? 안 할게요. 이렇게 표정이 그렇더라고. 이, 저, 김남국이가 그 이용한 코인 거래소 중에 하나인 업비트 측이 김 의원의 거래에 대해서 자금 세탁을 의심했다는 질문에 터무니없는 이야기다. 발, 오리발 확 내밀어. 남국이가 업비트에 다시 사실관계 확인해보면 좋겠다. 당신들이, 기자들이 이렇게 확 밀어버리네. 그런데 이거요, 새빨간 거짓말. 어쨌든 이 사람들은 전부 이재명스러워가지고 정확한 증거물이 딱 앞에 놨을 때도 난 기억이 안 나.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국민의힘 코인게이트 진상조사단이 국회에서 제사 차 전체회의를 열었어, 오늘. 코인거래소 업비트의 이석우 대표를 상대로 김남국이의 가상자산 활용 자금세탁 의혹을 집중 조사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어떤 증언이 나왔느냐. 조사단장인 그 김성원 의원은 회의 종료하고 브리핑에서 업비트 측에서는 김남국이 클레이스왑, 코인 예치 교환 서비스 등을 통해서 거래의 일반적 시각인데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금 세탁이 매우 의심이 된다. 비정상 거래로 확실하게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인다고 다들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거는 업비트 측에서 저 김남국이 코인 예치 교환 서비스를 통해서 거래가 일반적 시각으로 봤을 때 에, 자금 세탁이 분명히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검찰이 이것을 확실하게 이제 수사해서 김남국이 저거 어? 배지 띄워버리고 유죄 판결 받으면 정치 끝나는 겁니다. 저 민주당 표리들 정치 오래 하면 안 돼요. 빨리 끝내야 된다. 하여튼 김남국 이제 어떻게 될지는 유월 십이일 날인가요? 그날 결정이 나겠죠. 제명이냐? 국회의원 박탈이냐? 민주당 정신 차려. 그 이재명, 김남국, 이성만, 어? 윤관석, 윤관식이, 송영길 너무 많잖아. 참, 아이고. 난 내년 사월 십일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다들 패대기 쳐버리게. 오늘 그 김의겸이가 우리 한동훈 법무부 장관한테 또 시비를 걸어가지고 됐다 그냥 장예찬을 당하는 거 보니까 속이 아주 후련합니다. 맨날 먼저 던지고 맨날 뒤에서 얻어 터지는 김의겸 불쌍하기도 하네요. 김남국도 불쌍하고. 자, 그러나 너희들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시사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